제이 까끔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요. 아이고, 잘했어요. 어, 일어났네. 아이고, 잘했어요. 아! 아. 음. 제일, 제일 기분 좋을 때. 지금 하고, 어제 응가싸고 엄마 <laughs> 어, 할머니한테 웃어주네 응 짠까꿍 아유 쪼도 하고 음. 음. 아이 기분좋아 음, 기분좋아 음악 틀어놓으면은 더 빨리 막 움직이도록 재희야 음. 엄마 왔네 응 음.